열고 나면 시작인가? 왜 안 나와? 잠시만요. 아니, 이거 반칙이지, 이거는. 아이템 안 줘? 깻잎 안 줘? 아니, 저기요? 폭발물은. 아이씨, 또 왜 또 물이야. 아, 너 좀 빠른 거 같아서. 아, 이제 빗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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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아, 깻잎 왜 안 주는 거야? 원래 주지 않았어? 아, 열쇠 왜 주는데? 열쇠 주는 거니까 저기 열어야 되겠는데? 빨리. 아, 여기가 아닌가? 터트린 데구나. 아, 나 이거 왔잖아. 어? 어디다 던진 거야? 아이씨. 왜 안 열리나 했잖아. 아니, 근데 잠깐만. 아니, 총 막 살라면 <laughs> 조지는 거 아니야? 총기 수입 넣긴 했는데. 어? 왜? 어? 저기요? 너무 멀어? 왜 안 맞아? 네가 맞았니? 아, 잠깐만. 아이씨. 너가 맞았나 본데? 총을 잘못 썼나 보다, 내가. <laughs> 왜 손가락을 왜 주는 거야? 씨. 날 따라오나?
아, 안 보여. 생각보다 빠른데요, 선생님? 그리고 나 왜 폭죽을 안 주냐? 너 이거 맞아? 맞는 거 맞아? 아, 거리 가늠이 안 되네. 아, 잠깐만. 아, 거울 왜 준 건지 모르겠는데. 거울 주자. 아, 근데 잘못 쓴 것 같다. 모래시계를 이 패자 썼어야 될 것 같은데. 맞는 건인지 모르겠네. 잠깐만. 잠깐만, 얘들아. <laughs> 아, 거기 왜 지랄이. 아, 나 일로 가야겠다, 그냥. 절로 갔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직 결계판 안 써도 돼. 야, 야, 결계판 써야 되냐? 쓸게, 쓸게, 쓸게. 어우씨. 깻잎을 왜, 그 깻잎을 왜, 깻잎 왜 안 주세요? 아, 꺼져. 아씨. 아, 절로 가야 되는데, 씨, 돌겠네. 아, 너 어디 가? <laughs> 깻잎을 왜 안 주는 거야? 절로 갔으면 줬으려나?
너랑 언제까지 뜀박질만 하는 걸까? 잠깐만, 문 열어야 돼? 아왜? 아니 왜? 너 말고 너 좀. 아씨 잠깐만. 가지고. 아 잠깐만, 이 친구 이렇게 빠른데 이 패턴 더 빨라진다고? 족발 벌써 다 쓸 거라 생각 못했는데? 아 제발 총이 있어라. 손전등 왜 준 거지? 아니 이 패트 더 빠르다고? 아, 지금도 빨라 너. 아마 저 문을 열어야겠지. 빨리 가서. 아이템이 있구나. 아 뭐야. 이거 봐야 되냐 꼭? 빨리 아이템 먹으면 안 돼? <laughs> 굳이 이걸. 오이씨. 뭐야. 어떻게 생긴 거야? 깻잎이 없으면 좀 힘들겠는데? 깻잎 주나? 아 잠깐만요. 아이템이 줬다고 근데 왜? 아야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아야 이거 뭔데, 뭔데, 이거 뭔데?
아, 잠깐만, 길 어디야? 진짜로 길 어디야? 꼈어. 저기요? 저기요? 아, 조졌다 이거. 저 거울 눌렀어야 되나? 뭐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진짜 모르겠네. 이 게임 뭐 하는 거지? 아, 왜 이번엔 너가 시작부터 있냐. 아, 너는 나 따라오니? 아, 총 쓰기 싫은데, 씨. 이 정도면 맞으려나? 근데 이 피 뭐 하는 거지? 발견을 못했는데, 나? 바꿔. 너무 얼마 안 맞는 건지, 잘 맞춘 건지. 지금? 아, 근데 깻잎을 안 주는구나. 얘 깻잎을 사놨으면 더 좋았겠네. 아, 뛰어다니기 귀찮아 죽겠네. 스태미너 관리하기. 에, 너무 빨리 오는 거 아니야?
아이씨, 몰라. 일로 가야 되냐? 아. 뭔데 이거? 아, 총. 아, 괜히 썼나? 근데 너무 뒤에 붙어있을 것 같아서 그냥 썼는데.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야? 2패 몰라. 2패가 뭔지 모르겠네. 문을 열었는데 길이 없었어. 난 꼈어. 그리고 아우 피곤해 씨. 아끼자. 2패 때 쓰자. 어야야야, 아끼면 안 되나? 에이, 아끼면 안 될 것 같아. 아우 잠깐만. 아, 깻잎 사줄걸. 끝난 거 아닌가 이제? 스킵해. 몰라갔다 여기 뭔지. 아, 이것도 스킵해야 돼? 나 여기 넘어가서 뭔데? 아, 뭐 결계패 사라지네? 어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이래서 손전등 주는 건가? 뭐 아까랑 다른데 맵이? 아까는 뭐였어? 무슨 누가 내 앞 막고 있더만 아까는. 야, 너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
아, 잠깐만. 아직 못 봤는데? 한번 써, 그냥. 아니, 이러면 결계옷을 쓸걸. 와, 근데 피가 안 날았어? 못 맞춘 거야? 이해가 안 가네? 잠깐만. 아, 참, 열었잖아. 왜 빨리 안 열리세요? 아, 드디어 주냐, 깻잎? 근데 아까는 뭐였지, 그러면? 왜 달랐니? 별로 안 다른 것 같다, 피도. 너? 아, 지겨워. 아, 이거 앞에 그거 있을 텐데? 문? 폭탄이 한 번 있구나. 못 맞췄으려나? 아우, 너무 안 보인다, 앞이. 길이 저긴가? 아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써야 되나? 안전하게 쓸까? 아씨, 써야 될 것 같아. 이거 다음번 열쇠로 하든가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야, 더 안 보이는데?
한번 쓰자 그냥. 아이씨. 아, 너 왜 있어? 짜증나게. 아, 이거 안 죽냐 이때? 하긴 이때 죽으면 사기인가? 아, 잠깐만. 아, 총. 아, 괜히 썼네. 총을 아깝게. 하나 못 냈겠니? 아, 불결한 인간. 뭐야? X인데 저쪽에도 아이, 막힌 길인가 설마? 맞는 범위일까? 안 맞았네? 잠깐만, 근데 이래서 송거울이 있는 거야? 나 딴 데 가야 되니 이거? 근데 <laughs> 나 아이템 뭐야? 아, 다시 시작하는 거야? 아, 총, 총, 깼니? 아, 더 가질 수 없다. 정작 열면 되잖아, 그러면? 먼저 갈게. 거울이 이런 정도구나. 원코인. 내 이름은 S. 잠깐만, 왜 이렇게 빨리 오세요? 아, 너무 안 보인다, 근데. 저쪽에, 제 반대쪽이던데, 길이? 아씨. 맞나, 지금 쓰면? 빨리 열어, 빨리 열어, 씨.
아, 근데 게임 소리 너무 줄여놨더니, 아, 너무 빨랐다. 아, 왜 안 죽어, 이씨. 게임 소리를 너무 줄여놨더니 너무 작네, 소리가. 아, 뭐야, 이게 빨라? 나 타이밍 감을 잃었는데? 야, 너 멈춰봐. 두 대를 못 맞췄다. 아이, 타이밍 감을 잃었네? 나 손전등이 없다고? 좀 마음이 아플지도. 지금인가? 아이, 불 꺼져 있구나. 야, 이건 써야겠다. 쓰자, 한번. 너무 안 보인다. 어디가 앞일까? 아, 여기 막히, 여기 아니라고? 폭죽이 없어? 총을 맞춰야 돼? 아, 두 대나 못 맞춰가지고. 지금인가? 어, 뭐야, 열쇠야? 야야야, 빨리 빨리 빨리. 마지막 한 대인 것 같긴 한데. 아닌가?
야, 그래도 헤어보단 쉽다. 아, 이게 잠깐만, 안 맞은 게 다행인가? 야, 뭐야 이거. 너가 맞고 있는 거야? 다행이 아니었네? 다행이지. 아니, 언제 쏴야 되는 거야? 쟤 왜 안 맞아? 아, 이거 맞추면 죽을 것 같긴 한데. 아, 뭐야, 씨. 너 언제 나타났어? 야. 지금이니? 아니네. 아, 타이밍 잠깐만, 죽냐나? 아, 나 그거 넣었어. 야, 앞이 이렇게 안 보여. 야, 아까 어떻게 맞췄냐? 타이밍 감을 잃었네? 북쪽으로 하자. 아, 잠깐만. 세대를 빗나갔네? 세 번인가? 감을 잃었네? 갑자기. 지금 몇 시야? 너무 늦게 쓴 것도 있고, 너무 일찍 쓴 것도 있고. 총기수에 만들었으면 그냥 조졌겠는데? 어, 뭐야?
教会の守人が引きこもって普 段何をしているかと思えば、
결결시킨 사람이야? 이 사람이?
こんなもののどこがいいのだ。
おやおや、舌まで子供になられたようで。
その話し方もなんとかならんのか。
何事もまずは形からと申しましょう。
へへ、それもそのうち板についてしまいましてね。
ふん。私はもう行くぞ。せいぜいお役目を果たすがいい。
뭐야, 맡은 임무가 있었어?
あなたがそれを言いますか？
いちいちうるさいやつよのう。
시끄럽다니까.
しぐれ殿か。
그 할머니야?
残念だが、こたびの件、私は力になれなんだ。まあ、あやつがいれば大丈夫だろうが、もういくらもしねぬ 体なのであろう。
뭐 중요한 애인가 보네.
あまり無茶はなされるな。
はい。今のちっこいの、もしかして。
佐野八門同志も黒ですよ。
자팔 운동자우?
黒？あれがですか？
先の件でマガツクマリの神に立てつき力を失いましたが、何もマガツクマリの神は彼女を殺したわけではありません。
음.
これから力を蓄えていけば、4、500年で元の姿に戻るでしょう。
4,500년?
へえ。なんか、ありかも。